아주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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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 7시 반부터 연습 있는데 여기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잠깐 켜봤어요. <clears throat> 연습실. 저기 그 ZZION은 제 여동생입니다. 연습실이고요. 연습실에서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너무 심심해서 여기에는 이 악보가 있어요. 빌 에반스 그가 있어서 여기도 좋은 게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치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노래도 하고 뭐하고 하면서. 머리가 많이 또 짧아졌죠? <clears throat> 머리가 많이 짧아졌죠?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따가 이제 조금 더 자르려고요. 조금만 이따가 더 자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진짜 심심해서 그냥 켜봤어요. 피아노 쳐드릴까요? 이 노래 맞춰보기. 네. <clears throat> Autumn Leaves. Autumn Leaves. 이거 유명한 곡이잖아요, 그쵸? 이것도 있어요. 이거 진짜 좋은 곡.
Someday my prince will come 이거 아시죠? 이것도 있고 좋은 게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연습실에 이거 보여드릴까요? 연습실에 당구대가 있어요. 연습실에 당구대. 오늘 뭔가 복장도 약간 양아치 같아가지고 뭔가 당구 잘 어울린다. 아, 물론 뭐 그런 이미지가 약간 사실 있는 건 아니지만 약간 오늘 당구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? 당구랑, 그쵸? Someday my prince will come. 아, 연습실에 진짜 누구 놀러 오면은 당구도 하고 재밌겠다. 저는 당구를 조금 연습을 해서 조금 칩니다. 아, 방금 맞은 거 진짜 대박이었는데. 네, 방금 그 공 두 개 맞은 거 소리 들으셨어요? 1점 났어요. 이제 이런 거는 뭐 살짝. 2점!
땡. 3점. 여기서는 네, 그쵸? 연습실 이렇게 당구대가 있어가지고 놀기 너무 좋아요, 여기. 자, 아무튼 이렇게도 있고, 이렇게 또 연습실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소리가 안 들린다고? 여기도 이제 여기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해요. 소리가 안 들려요? 소리가 아무튼 그래서 연습실에서 이렇게 당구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저 눈썹 문신했는데 눈썹 조금 이쁘게 되지 않았어요? 눈썹? 내 눈썹 문신 해주신 분이 여기 계세요. 네. A룸이라고 눈썹 문신 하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DM 주세요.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아무튼 이렇게 피아노 치고 놀고 있습니다. 7시 반부터 이제 5분 뒤에 이제 막 들어오시거든요, 여기에. 근데 그 전까지 이렇게 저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청주예요. 청주 연습실. 네. 이것도 있죠, 이거. 많이 아실 만한 곡.
왈츠폴 데뷔 아시죠? 오페라 연습도 하고 이렇게 목소리가 지금 많이 좀 노래용 목소리예요. 지금 많이 떠있는. 그래가지고 노래도 하고 있고 피아노도 치고 있고 그렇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제 3분 뒤부터 이제 막 들어오실 거예요. 이제 전 인사를 하고 이제 꺼야겠죠. 무슨 노래를 들려드릴까? 무슨 노래를 들려드리지? 슈베르트 마왕. 안녕하세요. 예.
와.
혼자 있어가지고.
그럼 저 피아노 연주했던 소리야?
예예예. 제가 피아노 치고 있었어요.
아, 난 오케스트라에서 나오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 피아노 좀 치고 있었습니다. 발성 좀 봐드릴까요?
너무 같이 하지 뭐.
아, 예.